여러분 지금 가입하신 보험 중에서 유방암 걸리셨어요. 여자분들, 남자분들 뭐 전립선암 걸리셨어요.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바로 답 안 나오시죠? 분명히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험을 알아보실 때 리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으세요. 왜냐하면 지금 신규 가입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기존의 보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내가 보험료를 조금 더 줄여보고자, 아니면 좀 더 보장을 넓히고자 내 보험이 어떤가 점검차 한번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사실 엄청 많습니다. 근데 사실 너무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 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이 1년, 2년 내는 상품이 절대 아닌데 내가 20년, 30년을 내는 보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인이 요청한 대로, 지인이 하라는 대로 그냥 그렇게 가입을 하셔서 결국 지금에야 와서 저에게 다시 문의를 주시는 거 보면 사실 마음이 좀 아프기는 한데, 그래도 중요한 거, 이때까지는 눈탱이를 당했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올바른 길로 해서 내가 합리적인 보험료로 조금 올바른 보장을 받기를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하실 때 여러분들이 꼭 어느 정도 지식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저랑 대화를 하다 보면 제가 처음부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도 잘 이해가 안 되시고 저도 조금 많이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핵심 포인트들에 대해서 조금 놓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실은 보험을 좀 리모델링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조금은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영상 아마 길지 않을 거예요. 이것만 알고 계셔도 아마 눈탱이를 당하거나 이상한 보험을 가입 다시 하시는 그런 경우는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이제 리모델링이 전문가의 영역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도 사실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할 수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 상품을 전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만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크게 눈탱이 당하진 않을 겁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 리모델링이 좀 필요하신 부분, 그 다음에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지금 필요는 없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내가 정말 이 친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이 보험에 대해서 필요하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좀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수입에 비해서 보험료가 부담스러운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보험료가 자동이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내 자동이체 되는 금액을 사실 정확하게 잘 파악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통장에 뭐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정도를 놔두는데 그냥 지나고 보니까 보험료가 쑥쑥 빠져버려서 어우, 이거 내가 보험 제대로 좀 가입되는지 확인 좀 해봐야겠다, 그렇게 알아보시고 저한테 문의를 주신 분들이 거의 90% 이상이시거든요. 그 다음에 기존의 보험의 보장 범위가 충분하지 않는 경우, 사실 이 부분은 내가 보험을 조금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 이거는 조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분들이 상담하기는 훨씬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기존의 많은 영상들을 보고 결국 저한테 문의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전에 봤던 영상들의 공통된 부분을 굳이 설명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보험 리모델링이 금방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보험의 보장기간이 매우 짧은 경우예요. 사실 예전 보험 같은 경우에는 만기가 뭐 60세, 70세 이렇게 됐었었는데, 이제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 여기서 80세 만기니까 내가 너무 짧아서 100세 만기로 요청을 하기 위해서 기존 보험을 무조건 해지를 하실 필요 없습니다. 물론 그 담보 내용이 조금 불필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당연히 해지를 하는 게 맞겠지만, 단순하게 만기가 80세이기 때문에 100세로 바꿀게요 라고 해서 리모델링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때까지 내가 냈던 보험료가 앞으로 80세, 100세, 90세까지 산정된 비갱신형 보험일 경우에는 특히나 더 그렇거든요. 내가 해지하고 새로 가입할 경우에는 기존에 냈던 보험료를 새롭게 다시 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증권을 준비해 주셔서 저랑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갱신형 보험이 있는 경우는 조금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나이가 정말 많이 드신 분들은 비갱신형으로 하시는 게 오히려 더 합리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예를 들어서 한 70세, 한 60세 후반 정도 되시는 분이 뭐 20년 납 100세 만기를 하는 것보다는 20년 납 20년 갱신을 해서 짧게 그냥 보험료를 조금 더 줄이고 보장을 넓히는 경우가 훨씬 더 합리적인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비갱신형 만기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비갱신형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와 상담을 좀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험 리모델링을 하실 때 이 부분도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보험이 필요가 없으면 굳이 어떠한 보험을 해지하고 다시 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니즈가 없는데 내가 추가로 가입을 해야 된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지금 보험료를 한 30만 원을 내고 있는데 저한테 가입 안 해줘서 미안해서 어떤 거를 해지하고 새롭게 또 무조건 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내가 보험에 대한 니드가 낮으면 그 낮은 만큼 그만큼의 진단비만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0만 원에서 한 20만 원 정도로 줄여주고 굳이 다른 것을 또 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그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추가 보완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긴 하겠지만 제가 그냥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미안해서 가입해줘야 되겠다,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올바른 컨설팅을 해서 고객님들이 보험료를 줄여주시면 그거에 따라 만족을 하시고 다른 분들을 소개를 시켜주시면 되는 거지, 저는 그렇게 막 대가성으로 뭔가를 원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사망보장이 필요한지, 아니면 진단비가 필요한지, 수술비가 필요한지, 뭐 아니면 내가 병원비만 정말 필요하다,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그럼 실비만 가입을 하셔도 돼요. 뭐 내가 노후 준비를 하겠다, 연금 목적인지, 아니면 치매가 좀 필요할 것 같다, 치매보험인지, 그런 것들을 충분히 좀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먼저 하시면 좋겠고요. 자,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는 이거는 좀 명확하게 해놓고 나머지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는 필수로 하셔야 되는 거. 자, 실비와 3대 진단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실손 의료비 같은 경우는 질병이나 상해, 우리가 병원을 가는 이유가 딱 두 가지예요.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질병 아니면 상해밖에 없습니다. 진단 코드가 대부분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병원을 갔을 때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 내가 통원을 하거나 입원을 하거나, 그거 말고는 사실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질병이나 상해로 통원이나 입원 치료를 받았을 때 내가 지출했던 병원비, 진료비라고 하죠. 대부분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실손의료비라고 하는데, 이 실비조차도 사실은 리모델링이 필요하신 분들이 사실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 실비가 예전에는 5년 갱신이었고 그 다음 3년 갱신, 1년 갱신 이렇게 시대에 따라서 흘러오고 있는데 5년 갱신이 훨씬 더 비싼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사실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래된 5년짜리 갱신 실비인데 갱신폭이 너무 높아버리다 보니까 이거 감당이 안 되겠어, 이런 분들은 저한테 증권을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대체안을 좀 찾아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실비도 갱신, 특약도 갱신. 무슨 말이냐? 여러분, 실비는 당연히 갱신입니다. 왜냐하면 비갱신형 실비를 찾으신 분들은 <laughs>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다른 데 가서 비갱신형 실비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정말 욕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실비는 갱신인데 그거와 같이 가입되어 있는 특약들도 갱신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저한테 리모델링 의뢰를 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종신보험에 실비가 포함된 경우는 이거는 조금 한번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종신보험에 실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 실비 말고 다른 특약들도 분명히 거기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그 특약들조차도 갱신인 경우가 아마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아마 중복된 부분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실비 보험료가 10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에요. 뭐 지금은 실비하고 종합보험하고 따로따로 가입을 어쩔 수 없이 제도적으로 해야 되긴 하지만 예전 같은 2017년 전 같은 경우에는 실비와 종합보험을 같이 끼워 팔기를 했어요. 이 끼워 팔기를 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실비만 하면 사실 돈이 안 돼요. 그리고 뭐 진단비도 물론 필요하기 때문에 진단비도 같이 넣었는데 중요한 건 거기에 쓸데없는 특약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7년도 4월 이후에는 실비와 다른 종합보험은 무조건 분리를 해서 가입을 하세요 라고 금융감독원에서 지침이 내려온 거거든요. 근데 아마 이 네 번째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17년 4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험이 내가 완벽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 그 다음에 실비보험료에 10만 원이 넘어가는데 넘어갈 수는 있어요. 넘어간다고 무조건 해지하라는 건 아닌데 넘어가면서 계속 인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보험 안에 갱신형 특약들도 분명히 많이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있는 사람들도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 전에 앞서서 여기 뭐라고 했죠? 3대 진단비, 암, 뇌, 심장, 보장성 보험 효율이 좋은 구성. 제가 방금 실비를 마쳤고 3대 진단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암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를 제가 꼽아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가입하신 보험 중에서 유방암 걸리셨어요. 여자분들, 남자분들 뭐 전립선암 걸리셨어요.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바로 답 안 나오시죠? 분명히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만의 탓은 아닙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가입을 시켰던 설계사분의 잘못도 있을 수 있거든요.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립니다. 암 진단비에는 일반암이 있고요, 소액암이 있고 유사암이 있어요. 암 진단비라고 해서 모든 암이 다 내가 가입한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을 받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일반암이라고 하는 거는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을 이야기를 해요. 근데 유사암을 제외했다고 모든 암을 다 주는 건 아니고 회사마다 약관이 존재합니다. 보험 상품에는 그 약관 중에서 소액암으로 분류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암 진단비를 5천만 원을 가입을 했지만 그게 유방암에 걸렸을 때는 이 일반암 진단비의 10% 혹은 20%밖에 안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내가 가입했던 보험이 생명보험 회사다 라고 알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이건 다시 한번 훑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유방암이나 자궁암이나 뭐 남녀 생식기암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이 발병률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진단비가 안 나올 수 있어요. 대부분 근데 손해보험사는 이 모든 소액암들을 다 일반암으로 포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장성 보험은 손해보험으로 가입하세요 라고 권유를 드리는 이유가 가장 큰 게 이겁니다. 특히 대장점막내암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 여자분들 할 거 없이 무조건 준비를 하셔야 되고, 유사암에 대해서는 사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기갑경제라고 하는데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개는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 할 거 없이 다 유사암으로 다 빠져 있어요. 그 2007년도 이전에 가입하신 것 암보험 중에서는 갑상선암이 일반암으로 빠져 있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건 무조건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유지보다는 웬만하면 유지를 하시는데 20년 납 중에서 지금 2020년이니까 2007년 이전, 뭐 2005년에 가입했다 이런 거는 납입 이전 5년이나 뭐 6년 정도 남으셨을 거예요. 사실 그런 거는 보장이 좀 부족해도 무조건 유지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유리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암을 제외한 2대 진단비에 대한 구성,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게 아마 모든 설계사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일 수 있어요. 근데 자, 이 부분은 명확하게 기억을 하세요. 암, 뇌, 심장 중에서 암에도 이전에 봤지만 일반암, 소액암, 유사암처럼 나뉘죠. 뇌와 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뇌 쪽에도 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뉘고요. 심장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생명보험 특히 가입하신 분들 뇌출혈밖에 없어요. 뇌출혈은 지금 내용을 보시면 코드가 가장 중요해요. 보험사에서는 진단 코드 I606162, 이게 몇 프로죠? 지금 환자가 몇 프로예요? 그렇죠. 9%죠. 9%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100명 중에 이 뇌출혈로 진단을 받는 사람은 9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실제로 나는 3대 진단비를 준비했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증권을 뜯어보면 뇌출혈이 가입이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할 때 보장을 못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다시 그것보다 조금 더 높은 뇌경색증, 뇌경색은 뭐냐면 뇌에서 혈관이 막혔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뇌졸중은 뇌출혈과 뇌경색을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100명 중에 거의 한 54명, 그러니까 거의 뇌출혈까지 합치면 60%가 나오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번에는 뇌혈관 질환입니다. 뇌혈관 질환은 거의 100%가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뇌혈관 질환을 가입을 하시게 되면 어때요? 뇌출혈도 포함을 하고 있고 뇌졸중도 포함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I60, 61, 62, 63, 65, 66, 64, 67, 68, 69의 코드가 전부 다 뇌혈관 질환은 진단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허혈성과 급성심근경색으로 넘어가면 마찬가지로 급성심근경색은 9.5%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허혈성 심장질환은 100%를 다 보장을 해주죠. 자, 이걸 내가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증권이 없더라도 내가 가입한 보험이 생명보험사면 여러분들은 뇌출혈과 급성심근경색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입한 게 손해보험사다 라고 하시면 이 허혈성 심장질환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한테 증권을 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갱신형과 갱신형, 여러분들이 논란이 엄청 많아요. 특히 여의도에 있는 그 GA 중에서 그 신입만 뽑는 그런 GA가 있거든요. 거기는 모든 보험을 다 갱신형으로만 설계를 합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갱신형으로 해서 유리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 내가 가입을 해놓고 한 2년 뒤에 진단비를 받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진단비를 많이 받겠죠. 싼 보험료로. 근데 여러분, 보험을 왜 가입하시죠? 내가 뭐 2년 뒤에 3년 뒤에 이거 진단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 평생에 살아가면서 내가 발병할 수 있는 질병에 대해서 리스크를 보장하고자 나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병원비를 지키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해놓는 거잖아요. 근데 무조건 갱신형으로 다 설계를 해버리시면 결국 내가 발병률이 높아지는 50대, 60대, 70대 이때 지출이 감당이 안 돼요. 보험료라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명심하셔서 비갱신형으로 설계를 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앞서서도 말했지만 갱신형이 분명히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는 정말 이 보험에 대해서 need가 전혀 없어. 나는 이 보험사들이 사기꾼 놈들, 나 너흰 진짜 못 믿겠어. 근데 내가 조금 보장은 준비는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야, 방법이 없을까? 정말 나는 싫어. 아마 커피값 하나 정도, 한 밥값 정도 한 달에 그냥 2, 3만 원, 3, 4만 원 정도 투자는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갱신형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 대신에 내가 이 갱신형을 설계를 하면 일정 기간 이후에는 보험료가 다시 오를 거라는 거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계시면 상관이 없어요. 이해 가시죠? 총 납입 보험료를 비교하시면 결국 비갱신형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거는 팩트입니다. 자, 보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똑같은 보장을 가지고 보험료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회사마다 보험료 차이가 있는데 제도적인 차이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 일반형이 있고 저해지가 있고 무해지 환급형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3대 진단비를 3천만 원씩 각각 보장을 받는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일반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 67,000원 정도면 가입이 돼요. 근데 저해지 환급형 같은 경우에는 57,000원에 가입이 됩니다. 그런데 무해지 환급형 같은 경우에는 46,000원에도 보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당연히 무해지를 하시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꼭 안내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무해지 환급형이 보험료는 싸지만 단점이 당연히 있겠죠. 그 단점이 뭐냐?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 해지 환급금이 그리고 환급률이 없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납입이 끝나고 나서는 환급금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10월 이후에는 변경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이 강의가 그렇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긴 하지만 표준형과 무해지 환급형이 있는데 내가 똑같은 보험을 조금 더 싸게 가입하고 싶으시다면 무해지 환급형으로 하시라. 그리고 만약에 내가 중간에 너무 해지를 할 것 같다라는 리스크가 좀 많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보험료가 조금 더 비싸더라도 표준형으로 하시는 게 낫다. 이 부분은 저한테 상담 주시는 분들에 의해서 제가 좀 설명을 디테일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더라도 보험 리모델링을 하실 때 크게 눈탱이를 맞거나 뭐 보험료를 뻥튀기 당하는 그런 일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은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믿을 만한 설계사가 곁에 있는가, 그리고 솔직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설계사가 있는가, 내가 이 사람한테 진짜 내 컨설팅, 내 보장 분석을 맡겨도 되는가, 이런 부분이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험 리모델링이나 디테일하게 상담을 하고 싶은 설계사가 없다 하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사실은 비서님들이 여러분이 계세요. 일단 저랑 바로 상담을 하기는 조금은 어려울 수는 있긴 하지만 저희 비서님 통해서 인적사항 받고 최대한 기본 가이드라인을 드려서 제가 안내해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막 보험을 하다 보니까 나쁜 FC들, 그러니까 나쁜 설계사들, 자기 유리한 설계사들도 많이 만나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제가 뭐 실적에 목마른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FC님들을 거의 한 200명 이상을 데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롱런하기 위해서는 어떤 컨설팅을 해줘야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 더 유리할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이제 그 가이드라인이 어느 정도 서 있더라고요. 그 부분을 좀 믿고 의뢰를 해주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저기 보험 알려주는 지점장 카카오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